여름에 빨간 열매가 참 예쁜 보리수나무는 우리나라 전국의 산야에 분포합니다. 키는 사 미터쯤 되며 내한성이 강하고 내음성은 아주 약하지만 뿌리에서 질소를 고정할 수 있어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사월에서 유월에 백색이나 연한 황색 꽃이 피며 향기가 좋고 꿀이 많아 꽃이 필 때면 벌들이 많이 모여듭니다. 빨갛게 익은 열매에 하얀 점이 점점이 찍혀 있고 맛은 약간 떫으면서도 달짝지근하여 먹을 수 있어서 옛날에는 임금에게 진상도 했다고 합니다. 비슷한 나무로 중국이나 일본에서 들어와 조경수로 심는 뜰 보리수 또는 왕보리수 나무가 있는데 일 점 오 센티미터쯤 되는 긴 타원형 열매가 칠월 중순경에 빨갛게 익습니다. 보리수 나무는 약으로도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가을에 빠, 익은 빨간 열매를 따서 설탕에 절여 즙을 먹는데 천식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잎과 줄기도 달여서 먹습니다. 관목류라서 나무가 크지는 않지만 목재가 쪼개지지 않아 농기구나 지팡이를 만들면 아주 좋다고 하네요. 보리수 나무는 번식하기도 좋은데 삽목이 비교적 잘 되고 가을에 익은 종자를 따서 노천 매장했다가 봄에 파종하면 발아도 잘 됩니다. 척박한 땅을 기름지게 해주고 꽃이 소박하고 열매가 예쁘며 쓰임새도 많은 보리수 나무입니다. 한 해 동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월동을 잘한 보리수나무 가지에서 새로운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 정원에 있는 보리수 나무는 수확하기 좋게 하고 키가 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무를 잘라서 아담한 모습입니다. 잎이 올라왔고 보리수나무의 잎은 뒷면이 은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잎도 많이 올라왔고 꽃이 피었습니다. 보리수 나무의 꽃은 이렇게 연한 미색으로 피는데 아주 많이 핍니다. 이렇게 꽃의 모양이고요. 꽃도 자세히 보면 참 예쁜데 보리수나무의 꽃은 그냥 지나치기가 쉽습니다. 은은하게 피어서 어, 이제 꽃이 좀 시들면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열매가 한 가지에서도 굉장히 많이 달리는 보리수 나무입니다. 조금씩 열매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렇게 꽃이 시든 자리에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다. 열매는 처음에는 이런 색으로 생기는데요. 익으면 빨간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열매들이 조랑조랑 많이 달려있고 이렇게 열매가 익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빨간 열매가 참 예쁘지요? 열매도 예쁘지만 이 열매는 수확을 해서 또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열매들이 조랑조랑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수확을 해서 잼을 만들거나 아니면 설탕에 절여서 먹거나 합니다. 그냥 먹어도 약간 떫은 맛이 나긴 하지만 먹을만 합니다. 열매를 수확하고 나면 이제 잎이 무성하게 자라고 또 새로운 가지들도 많이 올라오는데 저는 그때쯤에 가지를 많이 정리해서 아담하게 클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가지를 많이 정리한 후의 모습이고 또 월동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겨울에는 가지에 잎이 다 떨어지고 가지만 월동을 하는데요. 월동을 아주 잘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보온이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면 겨우내 월동을 잘하고 또 봄에 마른 가지에서 새로운 잎이 올라오면서 자라게 됩니다. 겨울 동안 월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